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간 나무 없다, 이런 말 있잖아. 근데 나는 솔직히 그런 나무가 있다고 생각해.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간 나무 없다, 이 말에 대해서 얘기해줄 게 세 가지가 있어. 첫 번째, 도대체 왜 같은 나무를 열 번을 찍어야 하나? 그건 너의 대가리에서 도파민이 과다 분비되니까 지금 너가 본 사람이 너가 찾던 그 이상형이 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막 간절해진 거고, 지금 이 애를 놓치면 평생을 막 두고두고 후회할 것 같고, 이런 사람이 다시 나타날 것 같지 않겠지만 또 나타나니까 걱정하지 마. 너 하기에 따라서 지금 걔보다 훨씬 더 이상형의 사람이 나타날 거고, 너 하기에 따라서 나중에는 너가 한번 찍었던 그 사람이 너를 찍으러 올 수 있어. 아, 물론 그 정도 경지에 이르면 아, 내가 얘를 왜 좋아했지? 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그때 가서도 좋으면 훨씬 더 편하고 행복하게 만날 수가 있지 않겠어? 자, 그럼 너가 지금 할 일은 열 번을 찍을 게 아니라 열 명을 찍을 생각을 해야 하는 거야. 자, 솔직히 말해서 얘 아니면 안 된다는 그 생각만 없어도 한 명한테 열 번 찍을 시간이 있으면 그 시간에 열 명을 찍을 수 있잖아. 그리고 이게 한 명을 열 번 찍으려다가 그게 집착이 되고 집요해지면 그거는 스토커야. 아니 뭐 치토스도 아니고 언젠가 꼭 먹고 말 거, 아니 그 뭐 아무튼 열 번 찍다가 경찰서 가서 포돌이 종이컵에 녹차 한 잔 한 수가 있다. 두 번째, 어느 정도 강도로 그 나무를 찍고 있나. 자, 만약 아 그래도 나는 열 번을 찍어봐야 직성이 풀린다, 뭐 안 하고 후회하느니 하고 후회하겠다, 뭐 좋아, 이런 모습. 남자가 뭐 이 정도 패기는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 솔직히 힘들 거 알면서도 한번 해보겠다는 건데 얼마나 용기 있냐. 이렇게 포장해줄 수도 있긴 한데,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지혜롭고 현명한 그런 방법이 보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저 새끼 저거 저거 아휴 뭐 이런 기분이겠지만, 그래도 뭐 그렇게 배워야 할 부분도 있어. 뭐 그렇게 해서라도 아 이러면 좆되는구나 뭐 깨닫고 뭐 다시는 안 그럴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대가리를 안 쓰면 이제 좆된 건데 좆된 건지 모른다. 뭐 대가리가 나쁘면 뭐 몸이 고생한다 이런 말이 있는데, 솔직히 이거는 대가리가 적당히 나쁘면 몸으로 때우느라 고생을 한다 이런 뜻인데, 대가리가 많이 나쁘면 몸으로 때우느라 고생을 하는데 대가리가 많이 나쁘니까 이게 고생인지 몰라. 자, 이거랑 똑같은 거야. 어장을 당한 애들도 대가리를 좀 쓰면 자기가 어떻게 당했는지, 어떤 메커니즘으로 어장이 굴러가고 그 스타일이 양식장인지 아쿠아리움인지 좀 파악이 되는 것처럼, 당한 거는 빨리 배우고 맞은 거는 절대 안 까먹지. 자, 이런 거를 사자성어로 뭐라고 한다? 랜덤 게임. 자, 마시면서 배우는 랜덤 게임. 자, 귀엽고 아 씨. 자, 근데 대가리가 나쁘면 열 번 찍어도 안 될 거나 안 된다. 한 번 찍었을 때 분명히 너네들은 아주 높은 확률로 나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 이런 메시지를 어떻게든 상대방한테 남겼을 거야. 자, 일단 까이고 나서 아, 친구로는 지낼 수 있지 이런 소리 하면서 찐따 공인인증서를 발급받는데, 아니 친구를 왜 남아? 자, 단순하게 봤을 때 얘가 얘를 좋아하는데 얘는 얘를 안 좋아해. 어, 싫다는 거지. 그럼 파랑이는 빨강이를 좋아하는데 빨강이는 파랑이를 싫어해. 좋다는데 싫어해. 그럼 누가 나쁜 애야? 사실 여기서는 나쁜 애는 없어. 그냥 취향 차이인 거야. 이렇게 나쁜 애 착한 애로 단순하게 막 생각하면 안 되지만 이거는 최소한 정당방위인 게 너한테만큼은 나쁜 애잖아. 너 입장에서 생각해봤을 때 나는 좋은데 쟤가 나 싫대. 아니 왜 싫은 거야? 내가 좋아해 주는데. 이런 뻔뻔함이랑 좀 화가 나야 되는데 거기서 친구를 하자고 한다? 나 자신을 믿지 않는 거야. 네가 딱 거울을 봤을 때도 이 면상, 물론 반대로 상대방 입장에서는 너가 나쁘겠지. 아 싫다는데 계속 좋다고 따라다녀. 아 뭐야 니는. 아 이런 비용. 그냥 타이틀만 친구라고 걸어두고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말란 소리야. 이런 식으로 볼 때마다 막 거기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면서 막 열 번 막 계속 막 이렇게 찍으면 막 불쌍해지기밖에 더해? 그러다 성공하면 뭐다? 사랑이 아니라 동정이다. 그냥 불쌍하니까 만나주는 거다. 시작을 그렇게 하면 공주님과 왕자님이 아니라 공주님과 하인의 관계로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 진짜 진짜 막 최고로 잘 돼봤자 아휴 그래 그래도 이렇게까지 나 좋다는데 하면서 동정 받으면서 사는 거야. 그런데 너가 막 카톡 프사에 왜 내 사진 안 올리려고 막 하고 막 페북에 연애 중 띄우자고 막 조르니까 까이는 거야. 네가 쪽팔리니까 안 올린 거라고. 방금 그 상황에서 말했던 사람은 그래도 착한 사람인 거야. 앞에서 까고 뭐 다른 사람한테 환승한 거 정도 까지면 솔직히 착한 거야. 그냥 필요할 때 막 쏙쏙 골라서 이용하는 사람도 없다고 할 수 없어. 뭐 호구 선배 밥 사주세요, 뭐 차 있는 선배 데려다 주세요, 저 좋아하는 거 다 알아요, 제가 원하는 거 해주면 저도 조금 좋아질지도, 뭐 이런 사람 없다고 할 수 있을까? 이게 열 번 찍어서 넘어간 나무에 깔리는 경우야. 결국에 고생 끝에 뭐가 온다? 병이 온다. 아참, 그리고 내가 꼭 이런 얘기 할 때마다 한 성별을 막 일색적으로 막 비난하면서 막 댓글 다는 사람 꼭 있는데 어디서 찐따짓 해놓고 여기 와서 인증하지 마라. 그거 쪽팔린 거니까 남 탓하지 말고 다시는 이러지 말아야지 하면서 너를 반성해. 아까 두 번째에서 얘기했지. 머리가 나쁘면 뭐다? 몸이 고생을 하는데 고생한지 모른다. 그래서 고생만 하다가 뭐가 온다? 병이 온다. 그리고 흔히들 많이 이제 하는 착각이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냐, 이거를 많이 고민하는데 솔직히 내 생각에 이거 두 개는 그냥 똑같은 것 같아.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연애를 하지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랑은 연애를 하지 않아. 무슨 말인지 감이 오지? 자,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이 사람을 내가 좋아하지 않는데 만날지 말지 고민을 할까? 너도 뭔가 감정이 있으니까 고민이 되는 거라고 나 좀 생각을 하거든. 누가 갑자기 나 좋다고 하면 내가 갑자기 좋아질 수도 있다, 이런 이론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근데 이건 솔직히 말을 했던 그 순간에 내가 좋아하는 그 남자를 생각하면서 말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거든. 잘 보면 별 생각이 없었는데 누가 갑자기 나 좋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갑자기 막 신경이 쓰이면서 아, 그 남자가 누군데? 막 이러면서 벌써 궁금해가지고 알아보려고 노력하잖아. 근데 이거는 그 여자가 처음부터 그 남자를 좋아하고 있었던 거야. 정확하게 말하면 그 좋아할 수 있는 씨앗이 이미 심어져 있었던 거지. 근데 그게 아니라 처음 보는 사람이야. 그러다 갑자기 봤는데 어 괜찮아. 그럼 그 남자는 그 여자가 나를 좋아할 수 있는 그 씨앗을 가지고 있었던 거야. 그러면 그 여자는 그 남자를 좋아하니까 얘가 아니라 얘가 된 거지. 즉 그 말은 뭐다? 얘랑 얘랑 똑같은 거다. 정말 내 취향이 아니라고 하면 고민할 가치도 없어. 정말 말 그대로 좋아한다고 딱 봤는데 아 씨앗이 없어. 최소한 작아서 잘 안 보였는데 막 커지면 어 하고 보일 수 있겠지만 방금처럼 뽀록으로 만들어내거나 자신을 꾸미고 가꾸거나 사회적 능력으로 이제 씨를 심는 경우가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박보검 차은우야. 그럼 그 씨앗을 무궁무진하게 갖고 있겠지. 근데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여자가 원하는 씨앗이 없어. 아무리 박보검 차은우라도 누군가한텐 별로일 수 있잖아. 박보검 차은우한테서 느끼지 못하는 매력을 다른 사람한테서 느낄 수도 있다는 얘기야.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너가 누군가한테 들이댔을 때 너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는 거야. 진짜 어떻게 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지. 너가 키 크고 몸 좋고 섹시한데 너가 좋아하는 사람은 막 슬림하고 귀여운 거 좋아해. 그럼 거기서 네가 할 일은 너한테 어울리지도 않는 슬림하고 귀여운 걸 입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은 과감하게 너가 먼저 쳐버리고 너가 가진 매력의 가치를 가장 높게 쳐주는 사람, 그런 사람을 보란 얘기야. 근데 이 부분에서 너가 매력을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어필할 수 있는 사람이 늘어나겠지. 그러니까 지금 안 되는 걸 하겠다고 열 번 찍는 그런 행동은 이 세상에 막 돌 때까지 하면 안 되는 건 없다, 뭐 이런 논리인데, 아 막 그렇다고 막 임종 직전까지 막 좋아하고 막 그럴 건 아니잖아. 인디언들이 기우제를 지내면 백 퍼센트 비가 온다고 막 엄청난 것처럼 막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거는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니까 기우제를 지내면 백 퍼센트 비가 오는 거야. 물론 살면서 이런 끈기가 필요할 때도 있긴 하겠지만 연애할 때 막 끈기가 있어봤자 사실 남는 게 없어. 끈기 있게 좋아하고 끈기 있게 기다리고 끈기 있게 막 버티고 있으면 세 번 참았잖아. 세 번 참으면 뭐다? 호구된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건 찐따 공인인증서밖에 없어. 자, 내가 이렇게 말하면 형 그래도 끈기 있게 한 사람이랑 오래 연애하는 거는 좋은 거 아니야? 자, 이미 이 공인인증서를 발급받은 상태에서 질문한 거지. 그거는 그 사람이랑 잘 맞아서 오래 가는 거는 좋은 거지만 안 맞는데 한쪽에서 막 일방적으로 희생하는 거야. 그러면서 끈기 있게 한 사람만 만나고 있으니까 잘하는 거야 하면 세 번 참고 호구되고 고생 끝에 병이 온다. 생각해봐. 너가 알피지에서 보스를 잡으려고 하는데 잘 안 되면 레벨업이라는 아주 좋은 그런 쉬운 방법이 있는데 그걸 노력이라는 그런 피지컬로만 해결하려고 하고 대가리가 나쁘니까 그걸 기억도 못하고 나중에 응용도 못해. 레벨업을 하면 상대가 너한테 끌릴 만한 그 씨앗이 생기고 그렇게 너가 땡겼든 끌려왔든 누군가 이제 생겼을 때 막 놀라지 않게 뭐 살살 잘해주라고. 자, 그치만 뭐다? 아무리 그렇다 해도 안 되는 건 반드시 존재한다. 이 부분에서 이제 가성비를 챙기는 방법은 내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게. 자, 이렇게 모쏠탈출 시리즈 막 칠 편까지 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레벨업이 진짜 중요해. 지금의 너는 아직 네가 아니야. 허세 부릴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뭔가 확고한 목적을 두고 막 뚝심 있게 달려가는 남자만큼 여자 입장에서 멋있어 보이는 남자는 없을 거야. 맨날 놀고 돈 쓰고 여행 다니고 뭐 이런 거 보면 뭐 같이 놀면 뭐 재밌을 것 같아 보일 수는 있겠지만 그 모습을 보고 너한테 나타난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 자, 그렇다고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을 보여주겠다고 하는 것처럼 막 바보 같은 그런 행동도 없어. 포장해야 돼. 근데 아무리 포장하고 막 백화점 쇼핑백에 담아도 막 결국 까보면 너잖아. 물건이 괜찮으면 포장도 잘 되고 아무리 옷을 입어도 뭐 패션의 완성은 얼굴인 것처럼 본판 불변의 법칙이거든. 자, 그래서 결론은 뭐다? 인간은 대가리가 섹시해야 돼. 자, 내가 했던 말이 너무너무 어렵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너무 믿지 말고 의심하면서 약간 치사하게 생각하고 판단해봐. 그러면 안 보이던 게 보일 거야. 자, 이미 그러고 있다고 하면 조금 더 단계를 높여보는 것도 방법일 거야. 너무 이제 물론 심하게 해버리면은 경찰서에서 포도리 종이컵에 녹차 한잔 하는 거고. 원래 이럴 때는 마지막으로 막 파이팅 외치고 막 그렇게 하는데 힘내자, 열심히 하자, 파이팅 이런 거는 해도 해도 안 되고 정 할 게 그거밖에 없을 때나 하는 거고, 일 편부터 칠 편까지 보면서 너가 해야 될 것들이 많이 생겼을 거 아니야. 그럼 이제 그거부터 해보자고. 열심히만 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는 잘하자. 그리고 편집하다 보니까 구독자가 오만 명이 넘어갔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재미가 됐든 내용이 됐든 뭐가 됐든 뭐든 되는 뭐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이제 어떤 부분이 막히는지를 콕 집어서 고급지게 적어주실수록 고급지게 답변이 나갑니다. 엄청 단답으로 많이 물어보시는데, 예를 들어서 서울대 가려면 어떻게 공부해야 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국영수 위주로 열심히 공부하세요. 두루뭉실하게 질문을 하면 딱 그 수준으로밖에 답변을 해드릴 수가 없으니까 되도록이면 자세하게 적어주시고, 상담을 받는 영상이 있는데 조만간에 그거를 시즌 투를 시작할 예정이니까 그거 생기면 아 화장실은 여기입니다 라고 했는데 아무데나 똥 싸면 이 개 재밌게 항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예, 뚜뚱치.